일상생활용품에 들어있는 화학물질이요, 인체에 침입해서 체내에 유해한 작용을 하는 게 경피독이래요. 쉽게 말하면요, 내가 쓰는 생필품들이 화학 제품이라서 그게 내 몸에 들어와서 독이 되는 거야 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아는 사람들이 정말 아직도 많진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암웨이에서 이렇게 안다는 사람들은요, 좀 많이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 PPT 잘못됐네요. 자, 보시게 되면 너무 슬프다. 왜 이렇게 됐을까? 뱀독을 마시는 것과, 아쉽다. 뱀독을 마시는 것과 뱀독이 타여있는 욕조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뭐가 나쁘냐고 그때 강사가 저한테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마시는 게 온 몸에 독소가 퍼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시는 거야! 막 당당하게 아주 멋지게 막 나 특별하니까 대답을 했거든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탕에 들어가는 게 더 나쁘대요. 그래서 왜요? 이렇게 얘기했더니만 그분이 입으로 들어온 거는 체외 배출이 90%가 된대요. 간도 해독을 해주고 신장도 해독을 해주고 해독을 해서 결국 다 내보내지만 피부로 들어온 거는 해독하지가 않고 림프를 타고 혈관을 타고 다 들어와서 쌓이는데 10%밖에 해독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잘 못 알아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답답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느낌상 아, 마시는 게 더 무서운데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각자들이 이야기한 게 피부로 들어와서 천천히 스미는 게 훨씬 더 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각 부위별로 경피독이 들어오는 부분을 봤더니만요, 생식기 쪽이 가장 크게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점막 있죠. 점막이 어디가 점막이냐면 콧구멍 안도 점막이고요, 눈도 점막이고요, 입 안도 점막이거든요. 이 점막 안에 들어오는 거는 다이렉트로 바로 쫙 흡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고 나니까 치약을 제가 아무거나 쓸 수가 없더라고요. 바로 들어올 거니까. 그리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암웨이 치약을 쓸 때는 이렇게 앵칼 여기 이렇게 알죠? 뭔지 아세요? 하얀 막이 안 벗겨졌었어요. 그런데 가끔 이제 저희 샵에 치약이 떨어졌는데 제가 엄청 깜빡깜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치약을 다 썼어요. 그래서 그래 갖다 줄게. 그래서요. 막 짜고 있어서 없었어. 잘라가지고 있었는데 사장님 치약 깜빡했다 깜빡했다가 거의 한 3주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미용사 선생님이 누가 보험하시는 분이 치약을 놓고 간 게 있어요. 지금 치약을 쓰면서 사장님 안 가져오실 거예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안 가져오실 거예요? 그래서 미안해 미안해. 안 그러면 내가 내 집에 거 가져올게요. 암웨이 거. 그래서 내가 아 미안해 그랬던 기억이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가게에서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점막이 너무 독해서 벗겨졌던 게 입에 이렇게 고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끔 사람들 만나서 나 이렇게 안 해. 그럼 다들 막 이렇게 해요. 그게 점막이 너무 독해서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생식기 부분도 보게 되면 42배나 빠른 속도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머리를 이렇게 감으면 그 경피독으로 인해서 쭉 가슴과 유방과 자궁까지 가는데 42초면 다 도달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자들을 만났을 때 아무거나 닦지 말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이 이 생식기 42배를 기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뒤로 어머 휴게소 가서 휴지 쓰는 것도 별로 싫어하고 또 아미 휴지도 제가 가지고 다니게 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필품 대부분은 무엇으로 만들어지는지 아세요? 생필품의 기본 베이스가 뭐냐면요, 석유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석유로 만들어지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석유가 생각하면 되게 좋잖아요. 기름도 되고 막 휘발유도 되고 좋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위장 취업을 해가지고 주유소에서 알바를 했습니다. 그 당시 주유소 알바하는 게 최고까지네요. 제일 괜찮은 직업이거든요. 그 당시에 위장 취업에서 주유소 알바를 하는데 주유소에서 이렇게 장갑을 줘요. 앞에 빨간 거 입는 걸 주는데 전 이게 벗었다 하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맨손으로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여기가 다 갈라지면서 여기가 다 스미는 거예요. 그 쬐끔 묻는 그 휘발유가 묻으면 손이 다 벗겨지면서 그 주부습진 아세요? 주부습진이 한 단계 더 위가 갈라지면 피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끼라는 거라서 장갑을 꼈거든요. 나중에 장갑이 다 녹아요. 그러면서 또 스미면서 거기가 이렇게 망가지는데 저는 그때 주유소 알바도 주유소 알바 에이스였어요. 6개월 동안 알바하는데 나중에 그만두고 사장님 되게 아쉬워했거든요. 되게 철저하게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어서. 근데 그 석유로 만들어지는 게 그때 전 알았어요. 그게 나쁘다는 걸 알았어요. 뭔가 문제가 생기는구나 알았는데 암웨이에서 석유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석유로 만들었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맨 처음에 원유를 뽑으면 여러 단계로 정제를 합니다. 제일 좋은 거 1등급은요, 항공유 비행기로 쓰고요. 그 다음에 뭐 가솔린으로 쓰고 경유 등유로 나누어지는데 그 중에 하나 나프타를 정제, 분해, 추출을 하게 되면요, 이 모든 내용의 제품을 만들어집니다. 플라스틱을 만들고 합성 섬유 원료가 되기도 하고 합성 세제가 되고 계면활성제 원료가 되기도 하고요. 합성 고무, 도로 원료가 되는 이걸 정제를 합니다. 또 그 안에서 나오는 게 샴푸, 바디로션, 각종 세제, 합성 계면활성제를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계면활성제가 나쁜 게 아니라 합성 계면활성제가 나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닿았을 때 문제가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아스팔트를 정제한 타르, 그 타르의 색소를 가지고 뭘 만드냐면 화장품을 만듭니다라고 나와 있죠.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영양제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것 중에. 그래서 시중에 약국에 파는 거 영양제 중에 색깔이 약간 검붉은색, 그러니까 검정붉은색의 영양제 아니면 좀 혼탁, 좀 탁도가 낮은 노란색 그런 거 대부분 타르색소 들어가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색깔을 봤을 때 아, 이것이 이쪽 아스팔트를 정제해서 나온 거구나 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뿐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 예전을 좀 더듬어 보세요. 타사의 제가 예전에 어디 걸 썼냐면 방문 판매하는 좋은 화장품 썼습니다. 근데 그걸 썼을 때 화장품을 다 바르면 막 빨리 집에서 막 가면을 막 벗고 싶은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옷을 안 갈아 저는 세수를 바로 했거든요. 그럼 피부가 살겠는 거예요. 그렇게 되게 오랜 세월 살았는데 그렇게 세수를 하면 이 싱크대가 아니라 이거라 세면대에 너대기가 낀다는 거 아세요? 너대기? 이렇게 누렇게 때가 껴요. 그거를 한 번씩 락스로 또 청소하면 괜찮아지고 그렇게 반복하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암웨이 화장품 쓰는데 그 너대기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그게 암웨이는 남지가 않아. 그래서 피부가 아무것도 바른 것 같지가 않고 숨을 쉴 수 있는 거야 했는데, 요즘에 저희 딸이 중학교 1학년인데 우리는 이론을 너무 많이 알지만 그 아이들은 이론을 아무리 얘기해도 자기네가 아직 아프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올리브영을 가요. 그러니까 저 몰래 화장품을 사서 바른 거예요. 저는 몰랐죠. 꽁꽁 숨겨놨었죠. 근데 어느 날 자꾸 세면대 너대기가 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왜 너대기가 자꾸 끼지? 오랜만에 본다 이 너대기. 근데 보니까 우리 연우가 몰래 그때도 뭘 찾느라 그 집 방을 뒤졌어요. 꽉대기가 나오더라고요. 타삭게 올리브영에 샀죠. 발랐겠죠. 세수했겠죠. 여기 다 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일로 불러서 이게 기름으로 만들었고 이렇게 돼서 피부를 다 막아서 너의 피부에 여드름이 나게 되고 모공이 답답한 거야. 너 암웨이 거 바르잖아. 아무 느낌이 없어 라고 얘기했더니 우리 딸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아줌마 거 같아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아직 덜 아프구나 이 여자가. 이러면서 지금은 방치하고 있는 상태인데 결국에는 우리 피부를 막는 게 아스팔트 원료로 만들어진 화장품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뒤로 가면 안 되고 다시. 자, 그럼 합성 계면활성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우선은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리 피부는요, 약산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암웨이 와서 약산성을 처음 들어봤던 것 같아요. 약산성은 쉽게 말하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리가 세수를 하면 예전 걸로 하면 아주 뽀드득 뽀드득하게 잘 닦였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열심히 닦아야 되잖아요. 뽀드득 뽀득한 게 알칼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약산성은 어떤 느낌이냐면 덜 씻긴 느낌. 부드러운 거 아니고 덜 씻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가끔씩 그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바디 샴푸를 했는데 부들부들 하잖아요. 그러면 때가 안 씻긴 기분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더 열심히 씻다 안 되면 다시 또 비누를 이렇게 했던 기억이 좀 나거든요. 근데 이 약산성의 피부의 pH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 피부 보호 장벽이 벗겨지지 않으면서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뽀드득 뽀드득하게 씻기는 게 피부가 지르는 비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폼클렌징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 그 알칼리 폼클렌징을 가지고 한 번 하고요, 두 번 했어요.
이중세안 해야 되니까. 그런 피부의 장벽이 다 무너지는 건데 그런 행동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뭇잎으로 한번 비유를 해줘 보면 나뭇잎이요. 이렇게 물을 탕 튀기면 나뭇잎이 물이 확 스미나요? 대부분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코팅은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한 코팅제인데요. 거기다 합성 계면활성제 이렇게 바르면 그 보호막이 딱 벗겨져요. 그 안으로 합성 세제가 들어가면서 세포막을 파괴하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이 마찬가지. 우리는 천연 피지 보호막이 있습니다. 그게 일명 개기름이죠. 그 개기름이 이렇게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있고 나쁜 건 없애버리고 그 개기름을 살리면서 우리 피부를 계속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문제가 그 합성 계면활성제가 우리가 뽀득뽀득하게 씻었을 때 그게 그 천연 피지 보호막을 싹 걷어내는 거예요. 그런 뒤에 그 합성 세제가 피부로 들어가면서 차곡차곡 차곡 농축이 돼서 림프를 타고 쓰레기통이 어디냐면 자궁과 유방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 루트를 가지고 이 몸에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럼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저는 이거를 언제 알았냐면 그 환경 호르몬 이 경피독을 알았던 게 아니라 그 뭐지? 성 호르몬을 교란하는 환경 호르몬을 전 대학교 때 알았어요. 근데 그 대학교 때 알았는데 이게 경피독으로 가는지 모르고 제가 전공이 환경 전공을 했기 때문에 경피독, 그러니까 환경 호르몬은 알았지만 그게 경피독으로 들어가는 거는 모르는 그 시절에 이게 내분비 질환을 유발한다는 거예요. 근데 내분비 질환이라고 얘기할 때는 잘 몰랐는데 제가 꽂혀 있는 건 불임에 꽂혀 있었고 그리고 경피독에 꽂혀, 아니 그 환경 호르몬에만 꽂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 물질이 환경 호르몬이 어떻게 들어오냐면 우리가 합성 세제를 막 쓰고 나면 이 합성 세제가 몸으로 들어와서 경피독을 해서 내분비에 문제가 일어나는 건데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잠복고환도 이 경피독인 거고요. 그리고 2세까지 넘어가는데 요즘 애기 엄마들 탯줄에는 이미 벌써 환경 호르몬도 많지만 중금속도 많고 그 다음에 미세 플라스틱까지 다 들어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성에게는요, 유방암이랑 자궁암이고 남자들 전립선암을 유발하는데요. 예전에 비해서요, 유방암, 자궁암이 진짜 많아요. 그 제 주변에도 벌써 3명이 지금 저 일상생활 저랑 같이 하던 그 3명이 요번에 유방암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다 수술을 하고 나서 제가 제일 먼저 이야기해요. 처음에 듣지가 않더라고요. 아, 샴푸가 비싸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했다가 막상 다 걸렸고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되게 슬프잖아요. 여자가 유방 다 제거해야 되니까 복원은 하지만 근데 너무 슬퍼하길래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걸린 거는 오케이 괜찮아, 수술해서 끝. 근데 그 다음에 사후 처리가 되게 중요한데 생필품 싹 다 바꾸고요 언니 정수기 청소기 바꾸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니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진짜 다 바꿨어요. 형편이 없다 그랬거든요. 근데 결국에 걸리니까 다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렇게 바꿔야 돼, 이렇게 질병이 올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땐 들리지 않았다가 자기가 막상 오고 나니까 싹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이걸 쓴다라고 하면 예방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성조숙증도 온다는 거예요. 저는 성조숙증이 정말 정말 싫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어릴 때 생각해보니까 저도 성조숙증이었던 것 같아요. 남들보다 되게 빠르게 가슴이 발달했고 키는 작았고, 그러니까 저는 저희 딸을 키우는데 우리 딸이 성조숙증이 올까봐 고민을 너무 하다 보니까 어릴 때 휴게소 가서 휴지 없으면 닦잖아요. 그냥 올리라고 했고 씻겨준다 그랬고, 손 세정제가 거긴 없잖아요. 아멘 게 아니잖아요. 그냥 물로만 씻으라고 했고, 샴푸도 절대 다른 걸 쓰지 않고 정말 철저하게 했던 거. 그게 제가 환경 호르몬 성조숙증이 무서워서 했던 행동이고요. 그 다음에 남자들은 정자수 감소 되게 많이 합니다. 그리고 생리통 심합니다. 이 생리통을 고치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따봉이에요. 생리통을 고치는 것도 이 강의를 들으면 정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되게 중요한 게 요도하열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남자들 고환이 소변이 나오는 구멍이 원래 끝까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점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왜? 환경 호르몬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는 이거 남자애들 가서 검사를 하면 소변이 나오는 구멍이 뒤로 가 있어서, 원래 남자랑 여자랑 소변이 나오는 구멍이 똥구멍, 항문과 그리고 요도까지가 남자랑 여자의 길이 2배가 되거든요. 근데 여자는 더 짧죠. 근데 남자는 2배가 되는데 이게 환경 호르몬 때문에 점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여성화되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이것 또한 환경 호르몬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 주변에 남자아이 키우는 집에 그 엄마가 뭐라냐면 얘는 오줌이 사방팔방 튀기고 뭐 이렇게 좀 짧대요. 그래서 그때는 몰라서 아 그런가 보다 하다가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걔한테 보내줬어요. 이게 환경 호르몬이야. 근데 이건 얘 잘못이 아니라 누구 잘못이에요? 임신했던 엄마의 몸에서 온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사용하는 생필품의 선택의 기준이 되게 중요한데요. 대부분은 향이 좋아서 썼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전 저렴해서 썼었고요. 그 다음에 광고에 그 전지현이 저렇게 하면 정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엘라스틴을 썼었고요. 그 다음에 선물 들어온 치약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치약을 돈 주고 산 적이 없던 것 같아요. 항상 치약은 늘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지금 바뀌게 된 게 뭐냐면 성분이 안전한지가 되게 중요했고요. 그리고 환경에 해가 되지 않는가에 대한 부분이 되게 중요했어요. 저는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에 수도꼭지를 잠그고 다녔어요. 왜냐면 불 부족 국가가 된대, 물의 부족 국가가 된다 그래서 그 당시에 수돗물 먹을 그 시절에 수돗물을 잠그면서 환경을 좀 생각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환경을 생각하는 쓰레기를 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laughs> 생각을 했고요. 이제는 기업의 신뢰도가 저는 되게 특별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가는지가 암웨이 하니까 생긴 건 아니고요. 배신감 때문에 이런 마음이 들긴 했어요. 이 배신감도 또 이따 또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암웨이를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암웨이는 뭐라 그래요? 아, 뭐가 좋아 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좋다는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저는 치약 좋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암웨이 세제 좋아, 거기 pre-wash 좋아 이런 얘기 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암웨이 비듬 샴푸, 그 purifying 샴푸 좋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바디 제품이 너무 좋아. 암웨이 바디 제품으로 목욕을 하면 안 따가워라는 얘기를 전 소비자들한테 듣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암웨이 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드려 볼게요. 암웨이 세제가 정말 좋고 때도 잘 가고 다 알지만 제가 되게 감동받은 게 뭐냐면 Safer Choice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거는 환경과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기능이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게 Safer Choice 마크거든요. 근데 이 마크 뭐 암웨이에 다 붙어있고 뭐 그깟 여는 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Safer Choice 또 꽂힌 거예요. 이게 그렇게 좋은 거야? 그래서 또 뒤져봤습니다. 암웨이 세제 비싸다는 얘기 많이 하죠. 암웨이 세제 3kg에 43,700원입니다. 그거 좀 비싼 것 같더라고요. 3만 원도 좀 괜찮은데 43,000원도 되게 비싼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요, Safer Choice 마크 부분을 찾아봤어요. 여기 보면 검색해 보니까요, 몇 회 36회 사용하는 게 58,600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Safer Choice를 강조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을 보면요, 64번 쓸 수 있는 건데 Safer Choice가 되어 있는 마크가 들어가고요. 3만 원이래요. 싸네. 배송비 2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세탁세제인데 115회를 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115개가 들어있는 팩인데 금액은 무료 배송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12만 3천 원입니다. 왜? Safer Choice 마크 있잖아요. 또 하나 이거 더 심해요. 이건 Safer Choice 인증이라고 크게 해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얘는 12만 8천 달러예요. 그럼 달러 못해도 이거 얼마일까요? 하나에 요즘 1,300원이에요. 앵간하죠. 그런데 이렇게 마크가 중요한데 그러면 암웨이 세제가 과연 비싼 건가요? 우린 Safer Choice 마크를 부여받았어요. 그것도 언제? 엄청 오래전에. 그렇다고 따지면 암웨이 세제가 정말 비싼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얘는요, 사용 횟수 보셨죠 아까? 250회 사용인데 이 금액이면요, 정말 저희 가게 강아지 똥걸레도 이걸로 빱니다. 자, 보시고 세정력이 또 어떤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사진에 보면 이 색이 무슨 색으로 보이세요? 회색이잖아요. 우리 조카를 1년 동안 제가 키우는데 고3 때 모든 교복을 들고 저희 집으로 들어왔거든요. 교복 세 장을 탁 펼치는데 저 색이야 다. 그래서 교복이 회색인가? 뭐 이랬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원래 이 색이야? 그러니까 아니요. 그냥 빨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작은 엄마가 빨아줄게 했습니다.
보이세요? 같은 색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집에. 그래서 사람들이 믿질 않지만 제가 여기다가 세탁 세제랑 표백제랑 뜨거운 물을 붓고 3번 했어요, 3번. 그러더니만 교복이 하얘졌어요. 근데 그 독한 세제를요, 그렇게 많이 넣고 뜨거운 물 담그면 옷이 어떻게 되겠어요? 너덜너덜해지거든요. 삭거든요. 근데 지금 그걸 졸업하고 또 다른 애를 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입혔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배기 후드예요. 저희 집 건 아니에요. 저는 되게 깔끔한 여자라 저희 집 건 아니고 저희 엄마네 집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네 집이 엄마가 이제 안 씻고 있길래 내가 해줄게 하면서 이거 암웨이 표백제입니다. 표백제를 쟁반에 놓고 이렇게 슬슬슬슬 뿌렸어요. 그리고 뜨거운 물만 부어놨어요. 펄펄 끓는 뜨거운 물 부어놨거든요. 싹 떨어졌는데 이런 게 이렇게 되게끔. 그런데 제가 이거 예전에 이거 말고 이사 들어갈 때 그 세제를 썼어요. 이렇게 지우는 세제를 썼는데 막 냄새가 너무 나더라고요. 그 독한 거. 그 손도 이렇게 막 꺾어지는 것 같고. 근데 암웨이 세제는요, 뿌려놓고 뜨거운 물 부고 시간만 주면 분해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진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디시드랍도 한 통에 막 15,900원 비싸잖아요. 세제 1리터에. 그런데 우리 거는 고농축이라서 이렇게 많은 양을 희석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농축도요, 아낀다고 고농축이 되는 게 아니라 기술이 있어요. 고농축인데 암웨이는 60년 전에 이미 벌써 고농축으로 처음부터 출시를 했었고요. 무린 세제입니다. 이 무린 세제가 되게 중요한데요. 저 환경 되게 중요하다 생각했잖아요. 녹조 발생하는 게 인성분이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세제를 쓰면 하수로 다 떠내려가면 아무리 정제를 한다고 해도요, 환경에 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맨날 아침마다 머리를 감으면서 암웨이 하기 전이에요. 머리를 감으면서 나만 감는 게 이 라인이 다 감으면 이 강이 얼마나 더러워질까 그러면서 나라도 조금 쓸까 막 이러면서 머리를 감았었는데요. 암웨이 세제 쓰는 지금 저는요, 나라도 이거 쓰는 게 어디야. 한 라인에서 나라도 이거 쓰는 게 어디야. 물은 깨끗해지겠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분해성 세제이기 때문에요. 물로 가면서 바로 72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냥 세제가 물로 될 수 있는 생분해성 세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치약 6,800원 비싸세요? 저는 오랫동안 암웨이 치약을 썼기 때문에 이게 비싸다고 생각을 했어요. 남들이 비싸다고 하니까 비싼가 비싼가 근데 좋잖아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얼마 전에 저 갔어요. 마트 갔다가 이렇게 봤거든요. 여기 보면요, 요즘에 누가 죽염 치약 써요. 요즘에 누가 페리오 치약 안 쓰잖아요. 그래도 조금 돈 좀 준다는 엄마들 이런 거 쓰는 분들은 센소다인 같은 경우는 보면요, 100g에 7,900원이고요. 대부분 120g에 9,000원대예요. 이건 다 기능성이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저런 치약을 쓰는 사람들은요, 잇몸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저런 걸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저는 풍치가 되게 심했어요. 어느 정도냐면 중학교 때 기억나요.
탁 뱉잖아요. 이렇게 뱉잖아요. 탁 뱉으면 피거품이 나오는 중학교에 풍치. 절대 스케일링 하지 않아. 무서워서 아파서. 그래서 피거품을 항상 뱉던 저였는데요. 결혼하고 너무 심하게 피가 나니까 남편이 이빨 다 빠지겠다 병원 좀 가보라 해서 가서 스케일링 할 때 마취하고 했어요. 하도 소리를 질러가지고 애기들 마취하는 거 있죠. 그렇게 하고 했는데 암웨이 치약과 칫솔을 쓰면서요. 풍치가 없어졌어요. 제가. 저 이런 피나는 여자였거든요. 아, 네, 풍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치약 쓰는 사람 대부분들 잇몸 흔들리고 피나서 이거 쓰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한테 암웨이 건 비싸요, 안 비싸요? 안 비싸요. 그래서 저는 이치 쓰시는 분한테도 암웨이 거 잘 전달해요. 저 싸거든요, 암웨이 게 훨씬 더. 그리고 과일 야채 세정제 쓰는 분들 식초에 담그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안 지워집니다. 이거 이간열한 거 이거 쓰면 진짜 1년 쓰거든요. 이걸로 해서 지우시는 게 훨씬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리통을 고치는 방법을 제가 터득한 거 이 자리와 터득을 했어요. 저 여러 명의 생리통을 고쳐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봤냐면 저는 어떤 영상을 봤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서 제가 짧게 그냥 해가지고 올게요. 이 세 명의 여자들은 뭐냐면 생리통 때문에 너무 미치게 아픈 사람들이에요. 고통이 너무 심한 사람들을 SBS 다큐를 만든 거예요. 되게 오래전에. 그래서 이 사람들을 실험을 했어요. 뭘 시켰냐면 첫 번째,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하지 말 것. 그게 솔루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유리랑 옹기 그릇 다 바꿔줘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합성 세제 금지래요, 이 사람이. 그래서 거기 집에 있는 모든 세제를 다 버리고 일반 천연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 세제로 바꾸라고 방송에서 나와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을 피 검사를 한 달 뒤에 검사한 거예요. 운동도 시켰고요. 물도 많이 먹게 시켰어요. 근데 이분들 다 검사하니까 이 사람들 몸에서 뭐냐면 생리통을 유발하는 합성 계면, 합성 성분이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약을 먹인 것도 아니었고요. 무언가 특정 행동을 시킨 게 아니라 채소 위주의 반찬과 물을 많이 먹이고 운동을 하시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틱 제품 쓰지 말고요. 세제는 친환경만 쓰세요. 진짜 그것만 바꾸세요 했거든요. 근데 그 인터뷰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 너무 놀라워요. 이렇게 쉬운 거였나요? 이렇게 감쪽 같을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딱 보고 나서 아, 암웨이 세제가 때가 아까도 써야 되는 게 이유가 있구나라고 하면서 생리통이 심한 사람들을 만나서 제가 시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영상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이 플라스틱 바꾸는 거는 바꾸는 거지만 세제, 생필품 모든 걸 암웨이로 바꿔보라고 했는데 신기하게도 그 평생 먹던 생리통약을 다 끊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암웨이 치약이 10,000원에도 쓸걸요? 암웨이 샴푸가 5만 원에도 그분들은 쓸 거예요. 왜? 다시 쓰면 돌아갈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 생리통 고치는 방법도 이 안에서 알았고요. 과연 우리 가족이 건강을 지키는 일이 뭐냐면요. 그냥 안전한 생필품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이 키울 때 환경 호르몬을 대학교 때 봤다 그랬잖아요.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 플라스틱 주는 거 싫어했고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저는 전자레인지 쓰지 않았고 그 컵 있죠. 컵도 저는 플라스틱을 안 쓰고 오로지 유리로만 다 썼고요. 아이 이유식도 냉동실에 플라스틱 올리는 게 아니라 유리에 넣어놨다 중탕해가지고 녹여서 먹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 생리통이 무서웠고 혹시 임신이 안 될까봐 무서웠고 그 다음에 아이가 성조숙증이어서 저처럼 키가 작을까봐 그게 걱정이었던 그 시대부터 저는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그냥 세제일지 모르겠지만 누군가한테 어쩌면 이 세제가 약일 수가 있고 이 생필품이 약이 될 수 있다는 걸 봅니다. 제 소비자였는데요. 아토피가 되게 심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바디 제품 바꾸고요. 생필품을 바꿨는데 한 달 뒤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유산균도 추천해줬고 지금은 다 컸지만 아토피가 있지 않고 그 집은 지금까지도 아미를 쓰고 있고요. 또 이 아이는 아토피가 되게 심했던 아이였는데 제 소비자한테 관리를 했는데 이 피부였지만 아메이 세제 바꾸고 바디로션 바꾸고 청정기 바꾸고 아메이 유산균 먹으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 아이한테는 과연 세제겠냐는 거죠. 이 아이에게는 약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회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옥시 사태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보상이 안 끝났고요. 아직까지도 그들은 되게 걷지도 못하게 산소호흡기를 메고 살아갑니다. 저 때 저희 언니가 아기를 낳아서 저한테 이걸 줬어요. 저 그때 강아지를 가습을 했는데 제가 되게 뭐라 그러지? 게을렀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안 썼거든요. 저희 언니도 사서 조금 쓰긴 했지만 게을러 많이 쓰진 않았대요. 근데 우리 언니 애기는요, 아이스크림을 두 개만 먹으면 기침을 해요. 그래서 언니가 얘기하지, 아, 그땐가 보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집안 호흡기가 나쁜 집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언니 아이도 그랬고, 그리고 더 심하게 죽었던 사람들까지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기업이 이거 쓰면 안 되거든요. 솔직히 보상도 우리나라 안 해줬어요. 그리고 이 기업들은요, 지금 다시 또 쫙 깔려 있고요. 저는 핸드숍 있죠. 데톨이나 아니면 저기 거 어디죠? 아이 깨끗이 쓰시는 분들 얘기해요. 이거 거기 거야. 우리 쓰면 안 돼. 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내 거 아니더라도 거기 건 쓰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가 데톨에 대한 배신감도 되게 많거든요. 데톨이 조금 더 비쌌습니다. 안전한 거 의사 마크를 받았기 때문에 비싼 거 알고 썼는데 결국에 이거 가짜였잖아요. 그래서 있는 거를 걔네들이 반품을 받아줬는데 저는 이 마크를 믿고 쓴 내 그 나날을 어떻게 보상해 줄 거예요? 난 그거는 보상 못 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다시 또 아무 생각 없이 또 써가지고 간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제가 얘기해 주는 건 배신하지 않는 기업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암웨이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습니다. 60년 동안 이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그냥 단순히 우리가 세제를 쓰는 게 아니라 내 건강을 지키면서요. 그리고 내 아이의 건강도 지키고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키면서 때도 잘 빠지고 더 중요한 거, 하천도 지킬 수 있는 세제를 쓴다면, 우리라도 쓴다라고 하면, 우리가 조금만 알려서 10명이라도 알려진다고 하면 저는 또 지구의 온난화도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같이 함께 경피독을 여러 명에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으로 제 강의는 마치고요. 박수 치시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강의하실 분은